스카이다이빙을 한, 하던 날에 네, 받았습니다. 스카이다이빙 하고 내려왔을 때 어, 남편이 그 꽃을 저에게 내밀어서 예, 무릎 꿇고 꽃을 내밀더라고요. 그래서 이미 하늘에서 바다가 내려왔을 때 이미 저는 <laughs> 정신이 없었거든요. 그래서 어, 남편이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정신이 없을 때 어, 프로포즈를 해서 빨리 <laughs> 뭔가 제가 머릿속으로 생각하지 않고 바로 프로포즈 <laughs> 승낙할 수 있게 어, 좋은 계, 어, 계획이지 않았나 이러면서 막 같이 들으면서 웃고 그랬는데, 예, 그래서 좀 특별하고, 예, 나름 저에게 로맨틱한, 아, 조금은 무서웠던 <laughs> 어떤 그런, 예, 이색적인 프로포즈를 받았습니다. 자녀 계획은, 어, 슈하고 유진이 양을 보니까 어, 정말 아기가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제가 이제 올 예, 여름까지 이미 잡혀둔, 근데 제 공연이 워낙에 라이브랑 네, 퍼포먼스가 있는 공연들이 많아서 그 공연 이후에 예, 제가 한번 <laughs> 어, 이후부터 어, 열심히 한번 예, 어, 아기를 가질 수 있대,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신랑 고마워. 어, 그리고 <laughs> 그리고 어, 너무 고맙고요. 제가 이름처럼 예, 어, 바다라는 이름처럼 네, 어, 항상 행복하고 즐겁고 하지만 때로는 조용히 음, 당신의 얘기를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친구이자 연인이 되겠습니다. 우리 행복한 가정 만들어봐요. 네, 화이팅! <laughs>